코인 사기에 대해서 고소를 준비를 한다고 했을 때 좀 이렇게 미리 좀 준비해야 될 게 있을까요?
투자계약서를 보통 작성하곤 하거든요.
네.
이제 개발자들이 나와가지고 사업 설명을 하고 그 자리에서 투자하는 사람한테 투자계약서를 작성하는데, 투자계약서에 말로 설명할 때는 우리가 무슨 사업을 할 거예요, 무슨 사업을 할 거예요 얘기했지만 투자계약서에는 그런 구체적인 사업 계획 내용이 아무것도 없다거나, 하지만 투자계약서조차 없으면 사건의 실마리를 찾아갈 첫 단추가 없는 거니까 뭐 투자계약서, 연락을 취했으면 뭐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이든 그런 것 캡처본, 그다음에 금액으로 이체를 했으면 금액을 이체한 내역, 뭐 가상자산 거래했으면 가상자산 거래 내역, 그다음에 그런 관련된 정보들을 모두 확보하고, 가끔 가다 보면 코인 홈페이지 있다 갑자기 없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럼 코인 홈페이지를 캡처하고 제일 밑에 사업자 정보 이런 것들도 캡처를 해 놓으신다거나 증거를 확보하시.
미리미리 증거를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네요.